안녕하십니까. 부동산마스터 아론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잠실 한강변 중층 아파트로 관심을 모으고 있는 잠실 장미아파트 재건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내 한강 조망권을 가진 몇 안 되는 재건축 아파트로서 향후 미래 복합도시 잠실의 최고 배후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잠실 장미아파트는 잠실 인근 한강변 아파트 중에서는 잠실주공 5단지와 함께 최고의 알짜 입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2005년 정비구역으로 지정됐지만 사업 추진이 수월하게 진행되진 않았습니다. 상가 규모가 커서 반대하는 상가 소유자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상가는 재건축을 진행하는 동안 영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재건축을 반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조합설립 인가를 받으려면 각 동별 동의율 50% 이상, 전체 동의율 75%가 필요하지만 장미아파트 상가 조합원 수는 874명으로 그 비중이 전체 4,300명의 약 20%에 달해 동의율 확보가 어려웠습니다. 이에 장미아파트 재건축 추진위원회는 아파트와 상가의 개발 이익과 비용을 별도로 정산하는 독립정산제 방식으로 사업 방향을 잡는 등 상가 동의율을 높이기 위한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이후 2020년 2월 2일 예정된 정비구역 해제 일몰제에 따른 위기로 상가 동의율이 높아졌으며 마침내 2월 23일 재건축 조합설립 인가를 위한 총회를 개최하고 2020년 3월 24일 송파구청으로부터 조합설립 인가를 받게 된 것입니다. 송파구 신천동에 위치한 장미아파트는 1차 2100가구, 2차 1302가구, 3차 120가구를 모두 합하면 총 3522가구에 달하는 매머드급 단지입니다. 지난 1979년 준공돼 올해로 입주 42년째를 맞고 있습니다. 인근 잠실주공 5단지 3930가구와 함께 잠실 한강변을 대표하는 재건축 아파트로 꼽히고 있습니다. 2016년 재건축 조합설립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조합설립을 추진해 왔습니다.
그러나 상가 소유자들의 반대로 속도를 내지 못하다 2019년 7월 상가 재건축 협의회가 설립되면서 급물살을 타게 된 것입니다. 2020년 3월 24일에 조합설립 인가를 받았고 7월 27일에 변경 인가를 받으면서 주민 동의율은 86.92%가 되었습니다. 아파트 주민과 상가 소유자들의 동의율은 각각 85.4%와 62.3%에 달합니다. 이 단지는 뛰어난 입지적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실대교 남단 한강변에 가로로 길게 접해 있어 한강 조망권이 우수합니다. 한강변에 접한 데다 지하철 2호선 잠실 나루역과 2, 8호선 잠실역이 가까이 있습니다. 잠실 장미아파트는 잠실대교 남단 오른쪽에 위치하고 그중 2차 아파트는 지하철 2호선 잠실 나루역에 접하고 있는 초역세권입니다. 잠실 장미 1차 아파트 길 건너편은 잠실주공 5단지입니다. 잠실 장미 아파트는 한강변에 가로로 길게 접해 있고 생태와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위쪽에 도보 10분 이내의 거리에 서울 아산병원이 소재하고 있는 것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잠실 장미 아파트의 단점도 있습니다. 구축 아파트의 고질적인 문제점을 그대로 안고 있습니다. 장미 아파트는 지하 주차장 시설이 없어 주차 공간이 세대수에 비해 턱없이 부족합니다. 잠실 아파트 1차와 2차는 각각 2100가구, 1302가구 규모입니다. 3차의 경우 120가구로 독립된 주차 공간 110대를 이용하고 있어서 문제가 없지만 1차와 2차 총 3402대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돼야 하지만 주차 공간은 1980대로 가구당 주차 대수가 0.6대에 불과합니다. 가구당 자동차 한 대도 제대로 주차할 공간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최근 분양한 단지와 비교하면 매우 적은 수준입니다. 2020년 12월 현대건설이 서울 강동구 고덕 강일지구에 분양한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의 가구당 주차 대수는 약 1.3대이며 서울주택도시공사가 2020년 11월 서울 송파구 위례신도시 A1-5 블록에 분양한 단지의 가구당 주차 대수는 약 1.2대입니다. 차량 대수 제한은 없고 정식 등록된 주차에 한해서는 단지 내 A, B 상가에 야간 주차는 가능하지만 주차 공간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잠실 장미아파트의 현황과 정비계획입니다. 총 세대수는 33개동 3,522세대고 조합원 수는 3,487명입니다. 주택 공급계획은 3,913세대이고 최고 35층이 되겠습니다. 60제곱미터 이하가 353세대, 60제곱미터 초과 85제곱미터 이하가 2038세대, 85제곱미터 초과가 1522세대가 되겠습니다. 현재 조합은 용적률 300%를 목표로 정비계획 변경 위반 제한에 대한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습니다. 클린업의 자료에 의하면 오른쪽에 조감도를 보시면 한강 조망이 나오는 세대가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강 쪽에 위치한 동이 저층으로 구성되어서 그 남쪽에 위치한 동들도 한강뷰가 나올 듯 합니다. 왼쪽의 배치도를 보면 녹지가 많아 공원을 연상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조감도와 배치도는 확정된 것은 아니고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장미아파트 단지 내 상가는 모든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는 최고의 종합시설입니다. 지상에는 올리브영, 한솥, 생협, 브랜드 커피 전문점 등 여러 업종이 입점해 있습니다. 또한 병원이나 각종 학원들이 입점해 있어 삶 속에서 영위하는 대부분의 시설이 도보로 이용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장미 지하상가는 잠실에서도 맛집이 많기로 유명하여 장미아파트 옆에 위치한 상업지구 직장인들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장미 2차 옆으로 잠실 나루역이 있는 초역세권이며 단지 내에 서울 잠동초등학교, 잠실중학교를 품고 있어 아이들이 도보를 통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어 예전부터 부촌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아파트 조건 중 하나인 한강을 끼고 있는 잠실 장미 아파트는 다른 한강변 아파트들과는 달리 단지 안에 위치한 송파 둘레길을 통해 한강에 진입할 수가 있어 그 어떤 한강변 아파트보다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강북에 위치한 한강변의 경우 한강 공원 면적이 작아서 자전거 도로로 활용하지만 잠실 한강지구의 경우 생태와 공원이 조성될 만큼 넓은 면적을 보유하고 있어 한강 조망뿐만 아니라 쉬어갈 수 있는 공원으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진은 없는 것이 거의 없는 장미종합상가입니다.
다음으로 잠실 장미아파트 최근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장미아파트 2차 전용면적 82.45평방미터 제곱은 2020년 3월 16억 2,600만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5월에는 16억 7,500만원으로 두 달 만에 5천만원가량이 올랐으며 6월에 17억 5천만원, 7월 18억 6천만원, 12월에는 19억 8천만원의 실거래가 됐습니다. 조합설립 인가를 받으면서 재건축 기대감으로 연초보다 3억 원 이상 오른 것입니다. 2021년 1월 9일 72.2제곱미터의 경우 18억 1천만원에 거래돼서 작년 8월 17억 5천만원의 신고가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장미 2차 99제곱미터는 1월 14일 21억 2천만원에 계약해 지난달 1일 세웠던 20억 6천만원 신고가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현재 장미 1차 아파트 중층 32평형이 22억 5천만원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2020년 12월까지는 장기 보유특별공제 때문에 정리해야 하는 사람들이 급매로 내놨고 2021년부터는 양도소득세가 중과되기 때문에 가격을 올려받으려고 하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최근 강남의 지역과 수도권에서 급등하다 보니 오히려 송파구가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착시 효과 때문에 호가에 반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잠실 장미아파트의 전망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장미아파트는 서울 핫플레이스 순위에서 강남 홍대 입구에 이어 3위를 차지한 잠실에 위치하고 있고 잠실 내 한강 조망권을 가진 몇 안 되는 재건축 아파트로서 향후 미래 복합도시 잠실에 맞게 최고의 아파트로 새롭게 지어지게 됩니다. 송리단길, 석촌호수, 잠실 롯데타워, 한강 등 최고의 배후지 안에 위치하여 거주지로서만이 아닌 복합문화도시로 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장미아파트 1차와 2차에 단지 내 상가가 각각 위치해 있으며 롯데월드몰과 홈플러스 등과 같은 생활 편의시설부터 잠실 육동공원, 신천 어린이집 교통공원 등의 이용이 편리합니다. 잠실 초교와 잠실중학교가 단지 내 위치한 초중품화 단지입니다. 인근에 잠실고도 있어 초등학교에서부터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최근에 호가는 더욱 상승하고 있는데 서울 강남의 지역과 수도권에서 잠실 등 강남권으로 매수세가 유턴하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신고가로 거래되다 보니 실거래가가 나오면 호가는 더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잠실주공 5단지와 함께 잠실역 금싸라기 땅에 위치한 곳으로 향후 가치 상승이 더 기대되는 곳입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